노라대장을 사랑하시는 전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제부터 아이스크림 대 사격 대회가 있겠습니다. 조다은 양,
안녕하세요. 오늘 총쏘기 할 거예요.
뭐 내기입니까?
이걸 지면 이게 마지막 판인데 이거 지면 과일 갖다 주기 할 거예요.
과일 갖다 주기?
네.
누구랑 시합하는 예정입니까?
엄마요. 일로 와보세요. 일로 와보세요. 아, 여기요.
전전전전전전전전. 고개 숙인 여자가 바로 제 와이프이자 노라대장의 엄마입니다. 이제부터 시합 준비하시고 시작하십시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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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정가운데. 자, 다음. 정조준하고 있는 노라대장 엄마. 방아쇠 당기지도 않고 쏠려고 그랬죠. 오,
안 꽂았어.
타단을 넣지도 않고.
다시요.
자, 여기 떨어졌습니다. 자, 다시 노라대장 차이. 슉. 오. 자, 이번엔 제대로 쏠 수 있을 것이냐? 오. 야, 현재 스코어. 빨간색이 노라대장입니다. 노란색이 엄마예요. 자, 다시. 오! 오! 저 튀어나가 버렸습니다. 어허, 쏘는 족족 튀어나가고 있죠. 참 더럽게 못 쏩니다. 오! 반면 우리 노라대장은 현재 빨간색. 오, 어마어마합니다. 자, 도대체 사격하는데 집안에서 모자를 왜 쓰고 있는지 모르겠지만,
다시 해볼게요.
자, 뭐 실력은 요만큼입니다.
아, 떨어졌어. 아.
쭈아.
어디 맞았어?
우와, 이번에 정가운데 10점 옆에 있는 9점, 9점 맞았습니다. 9점.
자, 그러면 마지막 최종 점수는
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
뜨거뜨거뜨거뜨거뜨거뜨거.
나가리! <laughs> 나가리!
나 다시 꺼냈는데.
자, 이번 시합은 나가리로
우와, 왜 떨어졌어? 아, 이거 부러졌구나.
됐습니다. 아직 살아있네요. 좋아, 나가리 취소. 자, 노라대장이 보시는 바와 같이 압도적인 승리로 끝났습니다. 자, 노라대장님, 뭐 내기였죠?
뭐라고요?
무슨 내기였죠, 이게?
과일.
과일 갖다 주기.
과일 갖다 주기. 좋습니다. 그럼 오늘 승리는 노라대장이 이겼으니까 엄마가 과일을 갖다 주는 걸로.
예!
자, 그러면 끝 인사하고 다음 동영상을 기약하겠습니다. 자, 끝 인사하십시오.
안녕!
안녕.